다 담고. 이 양념은 뭐고 이건 뭐예요?
이거는 쪽뼈 뼈 있는 거고요.
아, 이거 쪽뼈?
예.
아, 그러면 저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.
뼈가 많아요, 이거는.
아, 뼈가 많아요?
예, 뼈 없는 거.
이거?
양념이나
그러면 그냥 양꼬치 양념으로 주문할게요. 와,
할까요?
그냥 이렇게 얹으면 되나? 아니야, 이렇게 되나 봐. 아, 여기 그릴에다가 껴서 이렇게 처음 해보는 거라. 아, 이렇게 어색해. 일단 양념하고 양념 안 된 거하고 번갈아 가면서.
근데 나는 자기한테 얘기하잖아. 왜 그냥 가면 핸드폰 끄고 여기다 잠들면 되지. 왜 그렇게 하냐. 자기는 핸드폰 하는 거야. 우리 언니가 박수현이 그래. 박수현, 수현이가 그래. 핸드폰 끄고 보다가
요거는 여기 이 기계 홈에 맞춰서 끼워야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가나 봐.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구워지네. 어머, 얘 불났어, 불났어. 어머. 잘 익어간다. 얘는 이거를 자리를 계속 옮겨줘야 되네. 불이 센 데는 빨리 익고 약한 데는 덜 익으니까 이렇게 자리를 바꿔가면서 해줘야 돼. 돌아가는 거는 지가 알아서 돌아가니까 주는 게 있나 봐. 어, 깜짝이야.
1시 40분인가?
뭐지 이거 수혈해 주는 것 같아.
없는데 이제 이래 막 익으면서 열나면 기름도 떨어지고 하면.
네네. 아, 그래서 이걸 밑으로 많이 내려줬나 봐. 좀 힘들구만. 재미는 있는데. 돌돌돌. 이게 맞는 거야? 오.
자리 잘 봐야 돼, 이거. 타겠네. 얘는 다 익었나? 일단 요건 익은 것 같아. 익었어. 얘는 뭐고 얘는 뭐지? 와, 맛있어. 이건가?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모르겠어. 자, 자. 와, 맛있어. 왜 안 마셔졌어? 먹을래, 끼울래, 바쁘네. 좀 덜 익은 것 같아. 바쁘다잉. 근데 양고네 찌란 향 때문에 그런가? 자. 자. 고기 연하면서 이야. 찌란을 찍어서. 꼬지 하나가 한 입이네. 딱 좋아. 꼬지 하나에 한 입, 소주 한 잔. 양상추? 양배추 김치인가 봐.
자, 안 찍어줘. 고추에서 바로 빼먹는 맛도 재밌네. 자, 또. 아우, 맛있어. 솔솔솔솔솔. 솔솔. 다 익은 것 같아. 나 이거 다 익었어. 다 익었겠지? 더 먹겠어. 우와. 나는 이 쯔란이 모자라면 어떡하나 했는데 딱 맞게 주는구만. 어? 양배추 김치. 자, 라스트. 막잔.
꼬치구이에 소주 한잔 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